저는 이거 이백만 원 샀거든요. 요거는 이백십만 원에 샀습니다. 근데 캄보디아 가면은 완전히 차이 납니다. 한 칠백 불 이상 차이 납니다. 차가 은색이더라고요. 은색은 제가 매입할 수가 없어요. 은색은 캄보디아에 가져가면은 손해가 날 수도 있습니다. 몇 번 타야 돼요? 진북.
진북?
예.
진북 어디요? 진북 저쪽으로요.
저는 한국 사람이죠. 예, 예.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다 캄보디아 보내는 거 아니에요?
어, 다 캄보디아 보내는 거다.
뭔데 선물이가
이거, 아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며칠 전에 차 계약해 놓은 거 그 가지러 갑니다. 마산 진북 쪽에 가야 되는데 굉장히 멀네요. 그 집사람은 집에 있으라고 했습니다. 제가 갔다가 여기 다시 올 거거든요. 여기 와가지고 집사람 태우고 경북 안강으로 또 차 수출하는데 그거 갖다 놓으려고요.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마산까지 왔습니다. 마산에서 또 여기 환승해가지고 환승을 두 번 하더라고요. 일단 육천 번 타고 급행이 있다던데 그게 맞나?
환승입니다. 단수방출.
배차 시간이 긴 노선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와, 굉장히 지금 배차 시간 보니까 칠십이 분인데 한 육십삼 분 안에는 안 옵니다. 네, 택시 타고 와야 되겠는데 택시를 타본 적이 없어가지고 택시 안 타본 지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지금 택시가 없어요. 근데 또 길 안 보세요. 택시가 없어요. 마산까지 잘 왔는데 칠십일 번 타고 와야 되겠네.
칠십 번 진동하는 거 지금 도착합니다. 곧 옵니다.
아, 그래요?
예.
칠십 번 타도 그 근처 갑니까?
예.
아.
환승입니다. 하차입니다.
최고 가까운 진동까지 왔으면 진북 가면 되는데 여긴 택시 많네요. 어. 일단은 조금 한숨 쉬고 저도 목말라 가지고 뭐 좀 먹고요. 편의점 있으면 좀 가고. 조금 전에 당근에 모닝 하나 올려놓으셨는데 거기 밑에 보니까 <laughs> 개똥이님 찾습니다 이렇게 내놓으셨더라고요. 제가 보기는 봤습니다. 그 차도 봤고 봤는데 그 차가 은색이더라고요. 은색은 제가 매입할 수가 없어요. 그 캄보디아 사람들은 은색을 안 팔라 그럽니다. 가끔 있긴 있는데 그거는 진짜 폐차장에서 나올 정도로 되는 차들이 아니면은 은색은 캄보디아에 가져가면은 손해가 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말씀은 고마운데 제가 나중에 또 지금은 조금 이래서 그런데 나중에 집에 가가지고 좀 볼일 다 보고 나중에 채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저 가는데 택시 타고 올라와야 되겠습니다. 여기 차가 없어요 이제는. 아, 음료수 하나 먹고요.
아, 물어봐야 돼. 아저씨요, 뭐 하나 물어보고, 진북 가는 거 몇 번 타야 돼요? 진북.
진북?
예.
진북 어디요? 진북 저쪽으로요.
저, 예, 면허 시험장 지나서 이거 타고 가는 거예요?
네네.
진북까지.
네.
아, 아, 택시 타고 가면 됩니까?
아, 여기 택시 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어디 나라 한 사람?
저는 한국 사람이죠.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진북 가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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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뭐, 어디 가시납니까?
주, 예, 주소를 제가 받아놓은 게 있거든요.
아, 예, 상시로 누가 그런가 봐.
그거는 제가 잘 모르고 주소만 받아갑니다. 예, 예.
아, 회사 들어가고 그래야.
아니, 뭐, 사러 갑니다, 그게.
아,
그, 거기 공장 일하는 사람.
아.
예. 아까 외국인 보는 킥보드 타고 올라가네.
아, 혼자 타고 갑니다.
아, 예.
많이 타고 갑니다. 뭐, 산업단지라서 외국인들이 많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여기 맞습니다. 예. 전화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도착했습니다. 예. 저, 다른 거 아니고, 아이디 카드 사진.
예.
예, 예.
내가 사진 있어요. 내가 사진 보낼 거예요.
아, 사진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되고. 저기, 예, 고맙습니다. 백구십만 원 보내면 맞죠?
예, 맞아요.
예. 이거, 내일, 내일 오후에 서류 보내줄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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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보험, 아시죠? 보험 찾을 수 있어요.
내일 오후에 보낼 거예요.
예, 내일, 오늘은 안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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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내일 오후에 송금했습니다. 백구십만 원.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스마트 키 있고, 아이고, 차는 제가 안 봤었거든요. 안에는. 아유, 이제 이거 타고 집사람 데리고, 지금 이것도 십구만이거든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가 있습니다. 그 스마트키 없는 옵션 없는 거 있거든요. 그것도 이십이만 뛴 거예요. 근데 그 차도 굉장히 좋아요. 차는 좋은데 일단 제가 타고 있는 차는 스마트키가 없기 때문에 캄보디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스마트, 이거는 스마트키가 달리기 때문에 제가 매입한 거거든요. 김에 다 왔습니다. 이 차를 타보니까 미션 쪽이 좀 안 좋아요. 일단 뭐 좀 튕기는 것도 많고 좀 한데, 상태 안 좋아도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보다는 금액 캄보디아 가면 금액 더 받아요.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 차 상태 한번 보세요. 지금 이거는 뭐 수리할 것도 많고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근데 요거는 스마트키 달린 거고, 제 차 한번 보세요. 제 차는 스마트키 안 달린데도 차가 진짜 좋아요. 저는 이거 이백만 원 샀거든요. 요거는 이백십만 원에 샀습니다. 근데 캄보디아 가면은 완전히 차이 납니다. 한 칠백 불 이상 차이 납니다. 어, 마누라 가자.
와, 불도 들어오네. <laughs> 이런 거 좋아합니다, 캄보디아 사람들. 이 불이 들어오는 건가 볼래? 또 안강으로 갑니다. 잠깐만, 이 깜빡이 한번 켜보고. 아니, 왜 이리 깜빡깜빡거리노? 됐는데. 뒤에 한번 보고. 아, 이게, 그, 전구가 안 좋은 모양입니다. 되게 깜빡거리네요. 응, 가자.
와, 오늘 날씨 따뜻하네.
응. 얼마 전에 되게 비싸게 묵잖아요. 이제 오늘은 좀 다르게 먹어야 되겠습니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보죠, 뭐. 김밥 있고 그렇네, 여기는. 와, 꼬막 비빔국수 진짜 맛있겠다. 여기가 반찬 한번 골라볼래?
응, 별로다.
안 되겠나?
응.
그럼 여기 가자. 뭐 먹을래?
아, 남비국수 좋아하시잖아요.
음, 다른 것도 뭐 있을 건데, 없나?
메밀칼국수.
이 전부 다가?
메뉴. 이마 메뉴 여기밖에.
아, 이거 솔드 아웃 됐네.
아,
대말 칼국수 얼큰?
음, 다 나갔네.
나, 나 이거 먹을까? 저희 사람 바다 있는 거 좀 안 좋아하거든요. 흑미 톳 김밥. 이거 몰래?
이거 뭐야?
김밥이다 그냥. 요거 한 개 하고 얼큰 칼국수 한 개 하고 한번 해보죠 뭐. 일단 먹어보고. 아, 저기 돈가스도 있었네.
어, 별로.
아, 맞다. 어, 먹는 건 많은데, 와, 저희는 잘못 적어냈네요.
못 봤다.
여기 뭐 돈가스도 있고,
나도 못 봤다. 여기 많네, 메뉴가.
어, 아니, 통합으로 해놔야지. 따로따로 해놔니까. 다른 거 하나 먹어볼래?
아니, 아니.
아, 우리 집사람 김밥이 먹겠나?
<laughs> 난 이렇게 먹게.
김밥이 좀 애매하네. 뭐? 음.
음, 괜찮?
잘 먹나?
음, 난.
나 뭐 먹는 줄 알아? 예, 이거. 음. 음. 안강으로 이제 출발합니다. 경주 도착했습니다. 왔다. 이거 하고, 음.
서류 전해주고, 예, 가면 됩니다. 전에도 한번 왔었죠. 안녕하십니까, 예. 이 차 한 대 또 갖다 놨는데, 요거 외국인이거든요.
예.
이거 있으면, 예, 이전 안 했습니다.
일은 안 해서 사장님 앞으로.
요거, 만약에 문제 있으면 연락 바로 주시면 됩니다. 요, 예.
사장님한테 그 신분증.
고모, 예, 신분증. 카톡으로 보내드릴까?
예, 또 예, 예.
예. 카톡으로 보냈습니다. 예. 가보십니다. 예. 우리 차 실었는 모양이네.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아, 컨테이너 한 개 나갔다. 며칠 전에 있던 거. 다른 거 있네. 이런 차들 다 수출됩니다. 컨테이너는 나갔는 모양입니다. 저희 차 갔어요. <laughs> 우리 차 없네. 차 두 대 그때 며칠 전에 갖다 놨잖아요. 그거 없네요.
이거 다 아무데 보낸 거 아니에요?
어, 다 캄보디아 보내는 거다.
아,
여기서 버스를 타고 경주 터미널로 가가지고 거기서 김해로 갈 겁니다. 저 봐라. 저희 집사람 교정 무서워하거든요.
응.
눈을 안 마주칠랍니다.
에헤이, 또 오지 마라.
아. <laughs> 귀엽다, 근데 조그만하면.
돈이 나중에 땅에 먹으면
아, 우리 차 갖다 놓으러 왔습니다.
안 들어가세요.
어, 며칠 있다 가려고, 예. 예, 예.
아, 그 딱 보니까 그렇대.
구독자분 만나. 왔다. 어. 아, 이거는 그냥 일반 버스네. 메인이다.
감사합니다.
여기 앉아. 어. 와, 와이파이도 된단다.
응.
경주 터미널로 와요. 음. 내리세요. 저희는 뭐 똑같은 코스로 한 바퀴 또 돌았습니다. 김해 가는 게 여덟 시네. 와, 지금 몇 시고?
안 되나? 시간, 두 시간 필요했어.
사상으로 안 가볼까? 어.
도착지와 승차권
아, 사상 다 됐다. 사상으로 가가지고 타고 가는 게 낫겠다.
응.
사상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이십오 분? 어, 다 됐다.
아,
응, 김해는 여덟 시에 있어요, 차가. <laughs> 가방 줄 안 돼.
응, 괜찮?
부산으로 갑니다.
응.
밥 먹고 갈까? 이 간장게장 하는 데도 있는데, 게장.
어, 나 그냥 간장 먹고 싶진 않아 먹어도 돼.
마누라 하나 물래?
음, <laughs> 난 괜찮다.
<laughs>
남편
오늘도 하루 뭐 고생하고 밥하고는 물어왔습니다. 응. 좋아요.
너무 맛있지.
배추김치 빠졌잖아. 배추김치.
아,
응.
음, 음, 다 먹었습니다. 입에 맞는 거 먹으니까는 가자.
나도 안, 옛날에 안 됐다 해도 안 된 것도 있고.
오늘은 이제 자행회사에 좀 볼 일이 있어가지고 두 사람하고 같이 갑니다. 그럼 거기서 점심도 좀 먹고요.
이 차, 이 차가 말이야.
음, 가서 것도 있고. 음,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안 계세요.
안 계시네.
안녕하십니까?
어.
뭔데? 선물이가 이거.
이거, 아니다. 회계사무소. 어.
선물 받네.
<laughs> 택배 온 거 어디 있노? 뭐가? 어, 영수증이다.
이거는 필요가 없다. 외국에서 산 거는 필요 없고, 증빙 자료라는 거는 영수증.
어, 어, 아, 어. 이거 영수증 아이가?
그 영수증 캄보디아에서 산 영수증은 필요가 없다고, 효력이 없다고.
어.
캄보디아에서 쓰고 이런 거는 어차피 저기 효력이 없기 때문에.
어. 아, 이거, 이거 깜빡 알라.
그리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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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 왔다 갔다 경, 비행기 그다음에 카드, 카드 그거 다 하고 다 하지.
어. 어, 그거는 현금 영수증 넘어간다. 어, 그거는 현금 영수증 넘어간다. 넘어갑니다. 바로 앞에. 안녕하세요. 예.
더 줄까?
어, 됐다, 됐다. 먹고도 먹고. 됐다. 음. 안녕하세요. 예, 학교 때문에, 예. 여름에 이제 또 와야 됩니다. 어? 반찬이 모자라네.
네?
반찬 한 개 안 가져왔네. 나 더 가져왔네. 음. 어? 뭐 보고, 아직 생각 없다.
갈 생각이 없나?
아, 아니, 계획이 없다는 거지.
많이 드세요.
어.
네.
아, 요소수도 있나?
어, 있어요.
아, 드릴까요? 아니, 그거를 뭐, 원액이가 아니면은 뭐, 아, 누가 요소수 얘기하길래.
그거 말라고. 요소하고 증류수하고 요소가 그 녹이가 파는 곳에 있는데 그 알갱이로 들어가 있거든.
응. 아, 제가 아니고,
어.
호텔에 들어와가지고. 오늘 잘 하셨네. 이거 가지러 왔습니다. 그, 세금 신고할 때 필요한 영수증하고 그거 갖다 주러 왔어요. 아니, 디카페인 없나?
어?
디카페인.
어,
그거는,
요거 뭐, 요거 뭐였노 그때? 제로 슈거.
아, 저라슈가, 그거야, 봐.
네. 이것도 맛있던데요. 저번에 먹은
음, 우리 집에, 그, 디카페인이라고 샀는데, 뭐, 이렇게, 이게, 이게 동그랗게 뭐 들었더라고.
오늘은 다
그게 뭐지? 커피 있는데?
동그란 게 있다고요?
어. 이 동그랗게 생긴 거 있던데?
동그란 게
그게 카페인 뭐냐?
캡슐처럼 생긴 거 있더라. 가루다, 이거. 열어보지도 않았어.
그러면 캡, 캡슐 커피 준 것 같은데 기계 기계가 있어야 돼요.
캡슐 커피 그거 어디 쓰는 거야, 그거는? 아, 기계에 쓰는 거야.
기계가 있어야 돼.
이거가? 설탕 없는 거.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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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설탕 없는 거.
가자. 응.
네, 한잔 하노? 술 안 먹나? 저녁에 뭐 그냥 고기나 먹으면 되지. 뭐 창태나 뭐 병아이나.
내일 가면 창태집에 갈까?
내일 내일 내 바쁜데. 니가 미리 전화 한 통 해라.
가면 토요일 날
또 가면 전화할게.
가세요.
어. 병원 가서 약 받으면 오늘 하루는 마무리합니다. 지금 오늘 병원 왔는데 제가 몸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어제 또 검사 받았거든요. 오늘 아무래도 <clears throat> 마지막 약 받고 그렇게 하면 되겠나 싶습니다. 수치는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 약은 조금 줄이면서 조금 오래 먹고, 캄보디아 가서도 검사를 따로 한 번씩 수시로 받아야 된다고 그래 말씀하시네요. 아, 좋아져서 다행입니다.
어, 약.
받아가지고 이제 가면 됩니다.
그냥 음료수라.
<laughs>
<laughs> 여기
이제 한 달 약 먹고요. 약을 조금, 어, 조, 어, 조금 줄이고, 캄보디아도 한국 의사 선생님 계시거든요.
한 달치 주네, 약이. 그래, 외국 있으니까.
그분한테 가서 또 검사를 한번 더 받아보라고 얘기하네요. 약 먹고 좋아지고 있는 거니까 괜찮다고 그럽니다. 자, 집에 가야지. 고맙습니다.
어, 맞아요.
음.